안녕하세요. 오늘은 AI 윤리에 대한 모든 것이라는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나온 책인데요. 이 책을 지은 마크 코켈버그는 아, 기술철학 분야에서 가장 다재다능하고 깊이가 있으며 독창적인 사상가 중 한 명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아, 현재 오스트리아 빈대학교 미디어와 기술철학 교수입니다. 아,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에이아이의 도덕적 행위 주체성을 부여해야 할까? 아, 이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도덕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아, 이 에이아이가 도덕적 행위자가 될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아, 일단 어떤 사람들은 기계가 결코 도덕적 행위자가 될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아, 그들은 기계가 정신 상태, 감정, 자유, 의지 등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도덕적 행위 주체성을 부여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또 한편으로 반대편에는 아, 원칙적으로 인간과 같은 종류의 도덕성을 기계에 부여하는 것이 가능하고 바람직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에 원칙을 부여할 수 있고 또 기계는 더 합리적이고 감정에 휩쓸리지 않기 때문에 아, 도덕적 추론에서 오히려 인간보다 더 뛰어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나 이 도덕적 규칙이 종종 충돌하며 규칙을 부여하여 도덕적 기계를 만드는 프로젝트 전체가 도덕의 본성에 대한 잘못된 가정에 기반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덕성은 규칙을 따르는 것으로 환원될 수 없으며 그것이 전적으로 인간 감정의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감정이 도덕적 판단에 아, 필수적인 거다. 아, 그러니까 이 도덕성을 규칙으로 부여할 수 없다면 이런 생각도 가능한 겁니다. 왜 인간의 도덕성을 모방해야 할까? 아, 가령 에이아이가 우리보다 더 지능적이기 때문에 더 우월한 도덕성을 가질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다. 아, 그러자 이 루치아노 플로리디와 아, 이 제이더블유 샌더스는 인간이 가진 속성에 기반하지 않는 이른바 마음 없는 도덕성을 주장했다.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도 어, 새롭게 도덕성에 대한 아, 개념을 새롭게 하고 그래서 인간을 꼭 모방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도덕적 행위 주체성을 충분한 수준의 상호작용성, 자율성, 적응성, 그리고 도덕적으로 적격한 행동을 할 수 있는 능력에 의존하는 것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러한 기준에 따르면 수색 구조견도 도덕적 행위자이며 원하지 않는 이메일을 걸러내는 에이아이 웹봇도 도덕적 행위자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에 대한 아, 원칙적인 우려는 우리가 인간의 도덕성에서 너무 멀리 벗어난다는 것이다. 많은 사람이 도덕적 행위 주체성이 인간다움 및 인격성과 연결되고 또 연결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이 포스트휴머니즘이나 트랜스휴머니즘의 개념들을 기꺼이 수용하려 들지 않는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도덕적으로 행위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근시일 내에는 우리가 에이아이나 로봇 같은 것들을 사물로 대할 수밖에 없는 아, 그러한 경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도덕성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도입을 해서 에이아이나 로봇에게도 그런 도덕성을 부여하려 하지만 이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도덕적인 감정은 아, 그래도 인간이 하는 것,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인 감정에 가까운 것을 에이아이가 구현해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일반적인 생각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그 정도로 정리를 하고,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이 에이아이를 죽이는 것은 도덕적으로 허용이 되는가? 아, 이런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어떤 연구자 조안나 프라, 브라이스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로봇은 그냥 도구이자 재산이며 우리는 그것에 어떤 의무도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아, 그러나 또 한편으로 어떤 사람들은 아, 이 칸트의 견해를 참고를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류에 대한 의무에 따라 발휘해야 하는 친절하고 인도적인 자질을 스스로 훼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로봇을 발로 찬다던가 이렇게 했을 때 어, 이 에이아이를 학대하는 것은 에이아이에 해를 끼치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할 경우 인간인 우리의 도덕적 품성이 손상되기 때문에 그것은 잘못이다라고 주장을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건 어쩌, 어떻게 보면 또 인간주의적인 관점이죠. 어, 인간의 도덕적 품성이 손상되기 때문에 에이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학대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또 다른 주장으로는 아, 미래에 일부 에이아이가 이 감각력과 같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어떤 특성들, 속성들을 가지게 되면서 내재적인 가치를 지니게 되어서 우리의 도덕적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게 되리라고 주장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 그러나 어쨌든 이거는 근시일 내에 벌어지기는 좀 힘든 일이죠. 아, 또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유비추론을 도입을 하는데요. 우리가 고양이를 친절하게 대하는 것은 고양이에 관한 도덕적 추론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고양이와 일종의 사회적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도덕적 지위를 부여하는 철학적 작업을 하기 전에 고양이는 이미 반려동물이자 동반자다. 그래서 우리는 인공지능의 지위도 인간에 의해 기속되는 것이며 이는 인공지능이 우리의 사회적 삶, 언어, 인간 문화 속에 어떻게 포함되는지에 따라 달라질 것이라 유사하게 주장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예컨대 우리가 개와 친밀한 관계를 맺듯이 누군가는 언젠가는 로봇에게 그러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만약에 누군가가 아, 그렇게 아끼는 로봇을 이제 들어 올려서 내팽개쳐서 부숴버렸다면 그걸 바라보는 우리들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아, 일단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아, 로봇 자체의 연민을 느낄 수도 있고 그 로봇으로 인해 상심할 그 한 인간을 위해서 슬퍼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당장은 로봇과 에이아이가 사물로서 대해지고 또 재산으로서 취급되겠지만 아, 점차 사회가 로봇에게 이 도덕적 피동성을 부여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로봇을 학대하면 안 된다라는 것들. 아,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제 개인적인 도덕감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제 참고 삼아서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제 예전에 산에 올라가다가 개한테 물린 적이 있었거든요. 개한테 팔꿈치를 물렸었는데 그때 이제 주인이 말리는 바람에 제가 개를 걷어차지 못했습니다. 아, 그게 이제 두고두고 아쉬웠는데요. 그때 그 개한테 사커킥을 날렸어야 되는데 그런 분통함이 좀 있었죠. 아, 근데 나중에 제가 개를 키우면서 개와 친밀한 관계를 맺고 나서는 그때 그 개를 걷어차지 않기를 잘했다. 괜히 개가 다쳤거나 불구가 되거나 그랬으면 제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어, 인간과 개는 다르다. 그래도 인간이 중요하고 인간이 가장 고귀한 어떤 생명체이다 라는 생각에서 강아지를 키우면서 강아지도 조금은 그 위치가 제 마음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을 하는 것 같이 어떤 누군가는 로봇에게 친밀한 감정을 갖게 될 것이고, 그렇게 친밀한 감정을 갖게 됐을 때 그 로봇을 학대하거나 걷어차거나 이러는 것은 이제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옳지 않은 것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편으로 하면서도요. 또 한편으로는 이 인간만이 보여주는 어떤 성스러운 장면들이 있단 말이죠. 어, 이제 불교에서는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음, 자신을 이제 불태우는 어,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요. 그런 장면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다가 조금은, 아, 조금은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장면을 보여드리는데요. 혹은 기독교에서 어떤 그 희생을 한다던가, 아, 그런 것들, 뭐 여러 종교들에서도 다 그런 모습들이 있죠. 아, 그래서 때로 고귀한 목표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성스러운 인간들을 보면서 저절로 머리가 수그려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고, 존엄한 장면을 보고 온몸이 전율로 떨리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가 전혀 다른 인간이 되고, 에, 그런 경험과 바뀐 감정을 가지고 다른 인간들에 대한 환대로 전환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인간 세계에서는 가능한데, 그것이 로봇에게 가능할 것인가? 아, 이 일제시대 때 독립군들이 어, 어, 폭탄을 던지고 음, 그 다음에 어, 주요한 인물들을 제거를 하고 어, 그랬을 때 그런 장면을 보면서 로봇이 에이아이가 어떠한 윤리적인 판단을 할 것인가, 혹은 자신의 몸을 태워서 어떤 고귀한 목적을 위해서 희생을 하려고 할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윤리적으로 옳다 그르다 그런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변할 수가 있을 것인가? 이 도덕이라는 것이 규칙이 아니고 결국에는 과정 속에서 함양되고 성취되는 것이라면은 단지 규칙이 들어가 있거나 혹은 패턴을 학습하는 종류의 윤리를 학습한 에이아이가 과연 그러한 도덕을 모방할 수 있을 것인가? 역시 이것은 신체가 있고 감각이 있고 죽음이 있는 존재에게서라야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과연 에이아이에게도 회심이 가능한가? 성불이 가능한가? 본래적 삶이 가능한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어쨌든 참고로 저의 개인적인 도덕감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도덕적인 책임을 누구에게 물을 수 있을 것인가? 결국에는 이제 에이아이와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방향으로 나아갈 텐데, 그 에이아이가 사용이 됐을 때, 에이아이가 문제를 일으켰을 때 그 책임을 누구에게 물을 수 있을까? 어, 그래서 이제 이 도덕이나 윤리에 대해서 고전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어, 도덕적 책임의 첫 번째 조건이 통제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행위의 발단이 행위자에게 있어야 함을 주장하는 것. 즉, 자기가 한 일과 자기가 내린 결정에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조건을 아리스토텔레스가 붙였는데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알고 있어야, 그렇게 알고 있다면 그에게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인식하고 그로 인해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 알아야 한다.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인식하지 못하고 도덕적인 사유를 할 수 없다면 도덕적인 책임을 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계는 현재로서는 가까운 시일 내에는 의식과 자유의지, 감정, 의도 형성 능력 등을 가지고 있지 않으므로 행위자가 될 수는 있어도 도덕적인 행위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견해에 따르면 오직 인간만이 자발적 행위를 할 수 있고 자신의 행위를 숙고할 수 있다. 이 말이 참이라면 유일한 해결책은 기계가 한 일에 대해서 인간이 책임을 지게 하는 것이다. 아, 이렇게 하면 인간이 기계의 행위 주체성을 위임해도 책임은 그대로 인간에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법률 체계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문제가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항상 정확히 아는 것은 아니며 에이아이가 한 일이 무엇인지 혹은 에이아이가 그런 결정에 어떻게 도달한 것인지 항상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인간도 에이아이를 만들었고 에이아이를 실행을 시키고는 있지만 그것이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지 정확히 아는 것은 아니며 항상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여기서 우리는 투명성과 설명 가능성이라는 문제에 직면한다. 에이아이가 어떻게 결정을 내리는지 더는 투명하지 않으며 인간은 그 결정을 전부 설명할 수 없다. 그래서 이 투명성과 설명 가능성이라는 문제에 직면을 했고 이것이 결국 책임의 문제까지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에게는 어떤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예상하고 숙고하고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에이아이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인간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인간조차도 에이아이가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그것을 설명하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으로부터 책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연구자들은 이 블랙박스를 열어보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즉 이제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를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이 저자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은행은 대출 거부 이유를 설명해야 하고 판사는 누군가를 감옥에 돌려보내는 이유를 설명해야 한다. 의사결정을 설명하는 것은 사람들이 의사소통할 때 자연스럽게 하는 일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요구이기도 하다. 설명 가능성은 책임질 수 있는 해명 가능한 행동과 결정을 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는 인간을 자율적이고 사회적인 개인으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싶은 사회라면 어디서나 요구되는 조건이다. 이때에 개인은 책임감 있게 행동하고 결정하려 노력하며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결정에 대해 이유와 설명을 정당하게 요구한다. 에이아이가 그러한 이유와 설명을 직접 제공할 수 있든 없든 인간은 왜라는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한다. 에이아이 연구자들의 도전 과제는 어쨌든 에이아이가 의사결정에 사용된다면 인간이 이 질문에 최대한 답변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 기술이 구축되도록 보장하는 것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책은 에이아이 윤리에 대한 전반적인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 번역자 교수님들의 말대로 체계적이면서도 이해하기 쉬운 어조로 쓰여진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윤리에 대한 입문서로서 손색이 없는 듯 합니다. 아, 오늘 저는 이 책의 특정 주제를 뽑아내서 소개를 드렸는데 직접 한번 읽어보시면은 좀 더 포괄적인 맥락에서 이 내용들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아, 보시면은 뭐 굉장히 뭐 쉽게 이해가 되면서도 유익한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